행커, 그것이 알고 싶으신가요? 아부대장의 막드립의 비밀이 무엇인가? 진짜로 막 내리는 것인가 아닌가 궁금하신가요? 오늘은 아부대장의 막드립의 비밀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아부대장의 막드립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는데 진짜 막 내린 것인가에 대한 의문들이 많으셨죠. 근데 따라 해보니까 왜 맛있지? 왜 내가 심혈을 기울여서 빡 이렇게 했던 것보다 더 맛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신 분들이 제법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의문이 있었을 거예요. 몇몇 분들에게는 맛이 없었을 테니까요. 사실 제가 많은 구독자들을 이후에 만나면서 구독자님께서 오셔서 직접 자신의 막드립을 시전해 주셨는데 제가 먹어보고 조금 놀랐습니다. 왜? 내가 생각했던 맛보다는 맛이 없더라고요. 좀 충격이었어요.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나서 막드립을 내가 제대로 알려드렸는데 따라는 했지만 생각보다 조금 차이가 난다. 어디서? 손모가지에서. 손모가지는 뭐냐? 바로 주전자로 드립을 하는 이 물줄기에서 차이가 좀 날 수 있구나. 분명히 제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거를 가르쳐 드렸는데도 요 하나 둘 셋을 세는 속도도 좀 다르고 붓는 이 유량도 좀 다르더라는 거죠. 그래서 같은 막드립이라도 맛의 차이가 제법 났어요. 아주 엄청나진 않지만 조금 나서 이 여러분들이 이 막드립의 맛을 한층 더 강화시킬 수 있도록 오늘은 막드립의 원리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막드립의 원리가 무엇일까? 원리가 없는 것 같아 보여서 막드립이라는 별명을 붙인 것은 맞지만은 원리가 있습니다. 왜? 원리적으로 풀어내는 아브라함 커피니까요. 원리적으로 만든 레시피다 이 말이에요. 그냥 막 내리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과연 아부대장의 막드립은 무슨 원리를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그랬죠. 핸드드립을 내리는 요 방법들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어떤 원리로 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어야 된다고 해서 제가 분류하는 방법을 두 가지를 제시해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여과식과 비여과식으로 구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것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부대장의 막드립, 핸드드립, 발로 내려도 맛있는 편을 읽어보는 게 아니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분류 방법은 뭐냐면 침지하는 방법과 투과하는 방법, 그 다음에 반침지, 그죠? 요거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대부분 우리가 핸드드립으로 알려져 있는 것은 반침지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5대5 반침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침지 5, 투과 5 이렇게 일어나는 진짜로 반침지가 아니라 이 말입니다. 어떨 때는 뭐 침지가 3, 어떨 때는 투과가 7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어떨 때는 투과가 3, 침지가 7이 될 수도 있고, 뭐 7대 3일 3대 7일 수도 있고, 막 4대 6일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침지와 투과의 비율이 왔다리 갔다리, 심지어 한 잔을 내리는 그 과정 속에서도 좀 유량이 많을 때는 침지가 좀 많았다가 어떨 때는 투과가 더 많았다가 막 이런 일들이 반복적으로 통제가 되지 않은 속에서 반침지가 지속적으로 일어나니까 커피 맛이 컨트롤이 안 되고, 어제는 분명히 맛있었는데 오늘 똑같이 한다고 노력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은 또 다른 맛이 나는 그런 현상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반침지가 어려운 이유는 이게 침지와 투과가 몇 대 몇으로 되는가에 대한 부분, 이것이 좀 문제인데, 가령 예를 들어서 물을 너무 많이 부으면 침지 비율이 늘어날 거고, 물을 좀 적게 부으면 투과 비율이 늘어나는 이런 현상들 때문에 결국에는 손모가지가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제가 손모가지 빌런이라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손모가지가 제일 중요해요. 핸드드립도. 자, 그러면 투과는 뭘까? 투과, 우리가 생각할 때 핸드드립으로 거의 완전 투과가 가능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점드립이겠죠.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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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해서 점점점 맛있는 커피를 만드는, 조금씩 물을 붓기 때문에 침지가 될 틈이 없는 거죠. 그냥 바로바로 지나갈 수 있는 그런 추출 방법이 점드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투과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생긴 클레버라고 하는 도구는 물과 커피를 아예 가둬 놓은 상태로 나중에 한 방에 쫙 뽑아주는 방식이라 이게 침지, 거의 완전 침지라고 보는 그런 브루잉 방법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아부대장이 하는 이 막드립, 핸드드립인데 이 막드립은 컨트롤 되지 않는 6대4, 4대7, 7대3 늘 컨트롤 되지 않았던 이 핸드드립을 컨트롤 해보자라는 취지에서 나온 핸드드립이죠. 그래서 이것은 5대5, 침지 5, 투과 5를 겨냥한 추출 방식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5대5가 되면은 가장 맛있게 나와요. 원두의 양과 물의 양과 이런 추출하는 이런 비율, 추출되는 양, 그리고 물을 희석하는 비율까지도, 물을 희석하는 비율은 먹기 좋은 정도, 일반적인 농도를 맞추는 비율, 이렇게 제가 계산을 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5대5만 잘 부어주시면은 완벽하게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좀 이해가 되시죠? 왜 아부대장이 굳이 멜리타 dripper를 쓰라고 강조했는지. 왜냐하면 만약에 하리오를 쓰시게 되면은 하리오는 그 리브도 너무 굵직굵직하고 구멍도 크기 때문에 유속이 좀 빨리 나갈 수가 있습니다. 분쇄도가 조금 굵은 편이면 너무 빨리 빠져나가니까 침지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투과가 너무 많이 일어나 버리니까 5대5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의도했던 맛이 안 나올 수 있어요. 농도가 좀 약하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하리오를 쓰면서 분쇄도를 너무 가늘게 써버리면 이건 overpour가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침지 비율이 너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리오는 조금 어려우니까 할 수는 있어요. 저는 하리오로도 할 수 있고 멜리타로도 할 수 있고 칼리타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쉬운 게 멜리타다라는 거죠. 멜리타와 칼리타, 멜리타는 너무 유속이 느리지 않나요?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은 멜리타와 칼리타 비교한 그 영상도 참고해 보시면은 멜리타 속도가 절대 느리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칼리타보다도 때로는 얘가 더 빠르게 나올 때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장 어떻게 보면 안전한 dripper가 멜리타입니다. 물이 막힐 일이 없고 구멍은 하나지만 지속적으로 쭉쭉쭉 내보내주는 침지와 투과를 원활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아주 제가 볼 때는 탁월한 도구가 멜리타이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하라고 말씀드린 거고, 그 다음은 바로 주전자를 꼭 이 다이소 주전자 요거를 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이 주둥이가 7mm이기 때문에 유량이 자칫 많아질 수 있는 것을 얘가 컨트롤을 해주거든요. 손모가지가 안 되면 장비라도 받쳐줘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쓰시면 얘가 나와봤자 아주 굵은 굵기는 안 나오니까, 물론 이걸로도 컨트롤 하면 더 잘할 수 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limit를 걸어줄 수 있다라는 점에서 이런 좀 가는 굵기의 7mm짜리의 노즐을 써달라고 부탁을 드린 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실 5대5를 부어줘야 된다는 그것만 알면, 그러니까 3초 붓고 3초 쉬고 3초 붓고 3초 쉬고 하는 것도 이제 이유를 아시겠죠. 3초가 아니라 4초, 5초를 붓게 되면 침지가 늘어나겠죠. 너무 많이 부어버리니까. 그래서 이게 침지가 조금 늘어날랑 말랑 할 때 멈췄다가 또 살짝 빠질랑 말랑 할 때 다시 부었다가 조금 넘칠라 할 때 또 멈췄다가 하면서 5대5에서 막 6대4, 4대6에서 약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줄다리기 하면서 계속 반침지에 가깝게 5대5가 되게끔 계속 노력하다가 딱 원하는 추출을 끝내는 것이 바로 아부대장 막드립의 원리였다 이겁니다. 그래서 5대5가 되게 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브루이스타, 이 장식으로만 쓰던 이 브루이스타로도 반침지를 맛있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제가 이 주전자를 사용할 겁니다. 노즐이 굵지만 이제 5대5 비율로 하는 것만 신경 쓰면은 사실 물줄기 파악하면서 컨트롤하면 충분히 컨트롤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브루이스타를 쓸 거고요. 그다음에 오늘 제가 촬영을 지금 몇 편째 지금 찍고 있는 중이라, 그리고 커피를 너무 많이 먹고 레슨도 했어요. 그래갖고 속이 너무 쓰려갖고 오늘 원두를 디카페인을 가지고 왔어요. 카페인이 99.9%가 제거되었습니다. 이거를 가지고 직접 이제는 이 5대5 이 반침지가 되고 있는가를 조금 이렇게 신경 써가면서 한번 추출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막드립 영상을 꼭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길 추천드리고, 이제 엔딩은 추출하고 딱 한 잔 마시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쇄도는요, 일반적인 핸드드립 하시는 분들보다는 약간 굵게 하는 그런 느낌. <clears throat> 왜 깐이 발음이 안 되지? 약간 굵게 하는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향미가 조금 더 도드라질 수 있는 게 유리하기 때문이고, 어쨌든 간에 뭐 이제 역시나 뭐 분쇄 분포도가 그라인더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는 없겠지만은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온도는 조금 높은 온도로 90도 이상의 온도를 쓸 겁니다. 뜸들이기부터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뜸들이기는 전체적으로 적셔지는 느낌으로 조금 빠르게 돌리는 편입니다. 저는 물이 흡수 배출이 좋을 거기 때문에 조금 빨리 돌리고 바닥에는 약간 떨어질 정도로 부어줍니다. 네, 약간 떨어질 정도. 요거는 저울을 안 쓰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조금 연습을 하셔야 돼요. 물을 붓는 양을 연습하셔서 바닥을 살짝 메울 정도로 떨어질 수 있는 양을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뜸들이기 하는 시간은 30초 정도, 40초 정도 왔다 갔다 하게 하시면 되고, 봉긋하게 부풀어 오는 것을 좀 보시면서 가스가 많이 빠져나갔구나, 요거를 좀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거는 땅 쳐서 빠져나온 가스를 한 번 더 깔아앉혀 주시고, 커피가 떠 있는 거를 깔아앉혀 주시고 나서 이렇게 리브도 한번 들어서 종이 필터가 리브에 딱 밀착이 돼버리면 리브의 역할을 못한다 그랬죠. 리브가 가스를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여기에 딱 붙어 있으면 가스가 잘 안 나가니까 추출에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리브를 한번 들어주시고 지금부터 딱 80mm까지, 75mm에서 80mm 정도 가는데 이제는 뭐 33 이런 거 없이 한번 골고루 들어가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부어주고 딱 차오른다 멈추고, 그리고 아직까지 침지가 과하지 않으니까 또 바로 부어줍니다. 이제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 할 겁니다. 반침지가 되게끔만 하면 되니까 조금 너무 물이 부족하다 싶으면 또 조금 부어주시고, 또 멈추고, 또 빠지는 거 보고 또 한 번 더 부어주고 멈추고, 단타로 자꾸 부었다 끊었다 부었다 끊었다 하는 거예요. 또 이 로스팅한 지 얼마 안 돼서 가스가 좀 많네요. 부어주고 또 멈춰요. 너무 침지가 과해지면 안 돼요. 또 멈췄다가 빠져나가는 거 보고 지금이야. 살짝 부어주고, 물이 이렇게 북 차오르게 하면 안 돼요. 찰박해지면 또 멈췄다가 또 다시 찰박해지면 멈췄다가, 커피가 막 움직일 정도로 물을 많이 부으면은 침지 비율이 너무 늘어난 거기 때문에 조금 또 멈췄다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다시 지금이야. 자, 이제 한 70mm 가량 나올 거예요. 조금만 더 뽑을게요. 75에서 80 정도로 뽑아서 마무리 지어주시면 돼요. 살짝 찰박해지면 또 멈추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딱 받쳐서 마무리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물을 희석을 할 때에 175 정도, 취향에 따라서 좀 연한 걸 원하시면 200ml까지 희석을 하셔도 되고요. 170에서 180 정도 딱 이렇게 희석을 하시고 이제 먹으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이 재팬 아주 오래된 일본 잔인데요. 이거 진짜 예쁜 잔이 골동품 가게에서 찾았어요. 여기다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쫙 따라주고, 기가 막히네요. 향이 끝내주죠. 아, 딱 좋은 밸런스 아니겠습니까? 아, 기가 막혀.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